안녕하십니까, 김성구입니다. 오늘은 반야심경과 양자역학 강의 제5부 가운데 18번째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반야심경과 양자역학의 제5부는 대한불교진흥원의 재정적 지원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지원에 감사드리면서 18번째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18강의 제목은 명상과 후성 유전학인데, 이 세상 어떤 것도 독자적으로는 의미를 가지지 못하고 다른 것과의 관계를 통해서만 의미를 갖는다는 뜻에서 특별하게 후성유전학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전자는 내가 한 일을 알고 있다는 후성유전학에 관한 책이 있는데, 그 책 12페이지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오드리 헵번은 20세기의 위대한 배우로서 우아하고 섬세하고 분홍질 듯한 골격을 가진 경이로운 아름다움을 가졌다. 그런데 이 아름다움은 세계 제2차 대전 때 네덜란드 대기근 때 얻은 후유증이 평생 그녀를 따라다녔기 때문이다. 무슨 말이냐면은 세계 제2차 대전 때 독일군에 의해서 네덜란드가 봉쇄돼 가지고 거의 1년 이상 큰 기근을 만났던 모양인데, 그때 후유증이 유전자에 각인돼 가지고 평생 따라다녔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네덜란드 대기근 때 이제 태어난 아이들을 학자들이 조사해 봤더니 수태 무렵에는 영양을 잘 공급받다가 임신 마지막 몇 개월 동안 영양실조를 겪은 산모는 작은 아기를 낳을 가능성이 컸다고 합니다. 그때 대부분의 아이들은 아기가 작았습니다. 반면에 석 달 동안은 영양실조를 겪다가 그 후로는 영양 공급을 잘 받은 산모는 정상적인 체중을 가진 아이를 가능성이 높다는 통계적인 연구가 있었는데, 작게 태어난 아이는 평생 동안 몸집이 작고 임신 초기에만 영양실조를 겪은 아이는 비만율이 평균보다 높았다고 합니다. 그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게 크게 높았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손자에게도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할머니 세대가 겪은 일의 효과가 손자 세대까지 전달되는가. 여기에서 후성유전학이 탄생하게 됩니다. 20세기 말까지만 하더라도 현대의학에서는 DNA를 생명체의 설계도로 봐서 주류학계에서는 유전자 결정론이 부동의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유전자 결정론이라는 것은 유기체의 행동이 구성 유전자들이 합의 낳는 필연적 결과라고 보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몸속에 들어있는 게놈에 의해서 우리 생명체가 어떤 행동하도록 이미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이나 감정, 행동, 생리적인 현상까지도 다 그게 유전자에 이미 프로그램 되어 있다는 그런 견해입니다. 유전자 결정론에 따라서 과학자들은 유전자 염기 서열을 해석하면 건강은 물론 인간이란 생명체의 생명의 책을 읽는 것이라고 보고 인간 게놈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10여 년에 걸친 인간 게놈 연구가 2003년에 완성되었을 때 그 결과에 학자들은 크게 실망했습니다. 이유는 인간 유전자가 초파리나 생쥐 유전자보다도 그리 많지 않은 25,000개 정도로 나타나는데, 이 숫자는 인간의 생명현상의 다양성과 복잡성을 설명하기는 너무나 작은 숫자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쥐도 인간과 같은 거의 비슷한 개수의 유전자를 가졌는데 그 유전자 중에서 80%는 인간과 거의 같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인간과 쥐 유전자 가운데 99%가 서로 대응되는 비슷한 유전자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자극을 줬을 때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유전자는 똑같지 않지만은 그렇게 대응된 유전자를 갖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불과 300개만이 쥐에만 있는 독특한 유전자였습니다. 심지어 인간은 쥐처럼 꼬리를 만든 유전자도 가지고 있었고, 인간의 경우에는 꼬리 유전자가 발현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생명현상을 다루는 과학자들은 유전자 염기 서열 이외의 부분에서 유전자를 조절하는 무엇을 찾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바로 후성유전학입니다. 우리 몸은 대개 50쪽에서부터 70쪽이라는 말도 있고, 그런데 한 대개 100쪽의 세포로 이루어졌는데, 이 중 10%만이 인간의 세포고, 나머지는 인간의 몸에 기생하는 여러 가지 미생물들의 세포라 그러는데, 어쨌든 이 10%만이 인간의 세포라고 하더라도 그 수는 셀 수 없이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포들이 모여서 다양한 조직을 만들고, 이 조직들은 고도로 전문화된 일을 하기 때문에 서로 역할에 따라서 모양까지 완전히 구별됩니다. 그것은 세포에 무슨 특별한 일이 일어났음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모든 세포들은 수정될 때 최초의 세포, 접합자라고 하는 단 하나의 스타트 세포, 즉 시작하는 세포가 분열해서 만든 것이기 때문이다. 똑같은 세포가 이 최초의 세포가 둘로 분열하고 다시 둘씩 분열해서 완전한 인체를 만드는 데 필요한 이 모든 세포를 만드는데, 이 세포들은 분열해가면서 전문화된 세포가 됩니다. 신경세포나 간세포나 피부세포나 손톱이나 머리털, 이렇게 세포가 전문화되는 것을 세포 분화라고 하는데, 이것을 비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언덕에서 굴러내린 공의 운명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그 그림이 보이는데, 이건 콘라드 와딩턴이라는 영국 생물학자가 비유적으로 그린 그림인데, 뭐냐면 언덕 꼭대기에 공이 하나 놓였습니다. 바로 모든 것을 분해할 수 있는 줄기세포죠. 이 공이 아래로 굴러내려오면서 바닥 부위가 있는 여러 개의 골이 있는데 그 골 중 어느 하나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골에 공이 위치하느냐가 바로 서로 다른 세포의 운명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꾸로 이 공을 거꾸로 밀어 올려서 처음에 시작할 점으로 올릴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생길 텐데, 그게 가능합니다. 우선 분화된 세포들은 완전히 다 다르거든요. 그 작은 창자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세포와 신경세포는 전혀 다릅니다. 역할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그런데 공을 아까 와딩턴 골짜기에서 공을 거꾸로 굴려 올리듯이 역분화를 거쳐서 이것들을 다시 줄기세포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유도만능 줄기세포라고 부르는데, 분화된 세포들도 똑같은 유전자를 갖고 있지만 이것들이 가진 공통적 유전자 중 어느 것이 발현하고 어느 것이 잠자고 있느냐에 따라서 세포의 기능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전자의 발현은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유전자를 발현시키는 스위치 역할이 중요합니다. 유전자 염기 서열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 하더라도 유전자 스위치 작동 여부에 따라 세포의 기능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DNA만큼 중요한 것은 유전자의 스위치입니다. 최초로 확인된 후성 유전자 변형은 DNA 메틸화였습니다. 이 메틸화라는 건 뭐냐면은 그 CH3라는 그 화학 기호로서 CH3가 메틸기라 그러는데, 이것이 다른 화합물에 붙었을 때 그걸 메틸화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DNA는 시토신, 구아닌, 티아민, 아데닌이라는 네 개의 핵산의 조합으로 이루어지는데, 그 시토신과 구아닌 두 염기가 나란히 결합하고 아데닌과 티아민이 결합을 합니다. 그런데 시토신과 구아닌 두 염기가 나란히 존재하는 부위에 우리가 그걸 CpG라고 그러는데, 시토신하고 구아닌의 약자를 따서 CpG라고 그러는데, CpG 메틸기가 붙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유전자가 발현되라고 할 때는 CpG가 많이 모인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CpG 섬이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메틸화가 많이 일어난다면 그 유전자의 스위치가 꺼지게 됩니다. 유전자가 발현하려고 하더라도 그 CpG 섬에 메틸화가 일어나면 유전자가 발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흡연을 예를 들면 흡연은 DNA에서 면역 기능을 조절하거나 인슐린 수용체 결합 등을 담당하는 유전자에 메틸기를 부착시키는데, 이를 통해서 유전자가 억제가 되면, 그러니까 메틸화 되니까 억제가 되는 거죠. 우리의 그 면역 기능이 저하가 되고 당뇨 등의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흡연은 우리 유전자의 어떤 변형을 가져오는 거네요. 두 번째로 발견된 후성 유전자 변형은 히스톤의 아세틸화입니다. 히스톤은 뭐냐면은 DNA가 이게 어떤 실이 실패를 감고 있듯이 DNA가 감고 있는 실패와 같은 것으로서 히스톤에는 꼬리가 달려 있는데 이 꼬리에 아세틸기가 붙으면 유전자가 발현됩니다. 아세틸기는 뭐냐면은 그 CH3CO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에 보면은 거기에 공 4개가 둘씩 붙어서 8개가 있는데 그게 바로 히스톤 단백질입니다. 그 히스톤 단백질을 이제 DNA가 감고 있는데 그 히스톤 단백질이 보면은 이렇게 꼬리같이 파란 선이 나와 있죠. 그게 히스톤 단백질에 붙어있는 꼬리입니다. 후성 유전학에 따르면 유전자의 염기 서열은 이중으로 된 문 안에 갇혀 있는 것과 같다고 하는데, 그 유전자를 발현시키려면 첫 번째 문을 열고 두 번째 문을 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문이 바로 히스톤인데 이 히스톤에 아세틸기가 붙으면 문이 열리고 메틸기가 붙으면 문이 닫힙니다. 두 번째 문이 앞서 말한 DNA에 있는 CpG섬의 메틸화입니다. 그러니까 DNA에 메틸기가 붙으면 유전자 발현이 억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DNA에 메틸기가 붙지 않아야 유전자가 발현된다고 역으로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전자 스위치 작동하는 염기는 메틸기, 아세틸기에도 더 많이 있고 작용 메커니즘도 제가 지금 설명한 것보다는 복잡하지만 지금까지 설명한 것만으로도 유전자 스위치가 어떻게 작용하냐에 따라 유전자는 인간의 건강을 포함하여 인간의 삶의 긍정적인 방향으로도 작용할 수 있고 또는 부정적인 방향으로도 발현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유전자 스위치를 조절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가짐과 말과 행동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먹는 것에 의해서도 그 유전자 스위치가 조절되고 또 말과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말하는 대로 된다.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짜증나 이런 말 하면은 우리 귀가 듣고 그 다음에 두뇌가 짜증나도록 우리 몸에다가 어떤 짜증나는 물질을 뿌리게 됩니다. 그럴 때 유전자 조절 스위치도 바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 중에서 여러 가지가 많은데 이 강의는 우리가 불교 강의로서 명상을 중시하기 때문에 명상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매일 하는 일들이 우리 DNA에 손상을 줍니다. 유전자가 우리 삶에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현하도록 하는 것은 운동과 또 스트레스 없는 생활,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 수면 등 많이 있지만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이 명상이 유전자의 발현에 미치는 영향인데, 명상과 후전 유전학과의 관계를 밝힌 연구는 많이 있는데 여기서는 명상과 스트레스에 관해서만 살펴보겠습니다. 자연의학자이자 심리학자인 알렉산더 로이드 박사는 심리상담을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사람이 힐링 코드라는 책을 썼는데 거기 책 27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세 개의 하나가 있다. 첫 번째 하나는 뭐냐면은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 그것은 면역체계와 치유체계입니다. 우리가 웬만큼 잘못하거나 어떤 외부의 손상이 오더라도 우리 면역체계가 그걸 다 치료해서 원상복구한다는 거죠. 아주 강력한 면역체계가 우리한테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강력한 면역체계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있으면 우리의 면역체계가 무너지고 치유체계도 무너져서 우리가 병들거나 마음이 상하게 될 수가 있다는 것처럼 스트레스 영향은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이 로이드 박사는 이런 말까지 합니다. 자기가 15,000명의 그 암 환자를 그 심리상담을 통해서 면담을 해봤는데 하나도 예외 없이 암에 걸리게 된 가장 근본 원인은 자기 생각에는 스트레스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정도 스트레스가 우리 몸에 큰 영향을 주는 거죠. 그런데 이 스트레스에 손상된 첫 번째 하나를 복구하는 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음의 문제를 치유하는 것입니다. 로이드 박사가 지적한 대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입니다. 스트레스를 없애는 방법은 집착에서 벗어나고 용서를 하는 것인데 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쉽지 않지만 명상을 하면 이완 반응이 생겨서 스트레스에 의해 촉발된 교감신경계가 과잉 활동하는 반응에서 평화와 안정상태를 유지하는 부교감신경계 기능이 우세하도록 바뀌어나갑니다. 나아가서 면역체계도 유전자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 연구는 2008년도 미국 하버드대학 심신의학연구소 허버트 벤슨 교수인데, 이건 제가 5부 9강에서 말씀드린 대로 뚠모 연구를 해서 알렉산드라 데이비드 닐이 쓴 책에 감명을 받고 뚠모 연구를 해서 실제로 명상을 통해서 인간의 몸의 온도가 아주 7도 이상 변하는 걸 밝힌 그 교수, 바로 그 교수입니다. 이 사람은 이제 그 명상이라든지 요가 수행이 인간의 정신이나 몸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고서 이제 명상이 유전자 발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연구하기 위해서 연구 대상을 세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M그룹이라는 것은 오랜 기간 동안 명상을 수행한 사람들이고, N2 그룹은 8주 동안 단기 수련한 사람들입니다. N1 그룹은 전혀 수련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세 그룹을 나눴는데, 이 사람들의 유전자 발현 정도를 분석한 결과 M그룹과 전혀 명상 훈련을 하지 않은 N그룹 사이에는 2200개 이상 유전자가 다르게 발현됐다 합니다. 그 다음에 N2 그룹과 N1 그룹은 다시 말해서 8주간 명상 수련한 사람들과 전혀 하지 않은 사람들의 사이에는 1561개 유전자가 다르게 발현됐고, N2 그룹과 M그룹 사이에는 433개 유전자가 다르게 발현됐답니다. 이것은 불과 8주 정도의 기간 동안에 이렇게 유전자의 발현 차이가 나온 겁니다. 여기서 서로 다르게 발현된 유전자들은 세포대사, 세포자살, 또 염증, 산화적 인산화, 또 활성산소의 발생, 그 다음에 활성산소에 대한 반응력 등에 관한 그런 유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명상이 이와 같이 유전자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후성유전학은 우리가 스스로를 변화시킬 수 있고 유전물질의 힘을 행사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과 새로운 희망을 줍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쌓인 남성들의 정신상태가 자식과 손자 세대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됐고, 또 명상을 하면 텔로미어의 길이를 늘려주는 효소인 텔로머레이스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텔로미어라는 건 뭐냐면 세포에 붙은 한 꼬리 같은 것으로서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잘라지죠. 그래서 50번 정도 분열하게 되면 더 이상 세포가 분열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세포가 되는데, 기능을 못하는 세포가 되는데, 이 텔로머레이스가 증가하게 되면 이 텔로미어가 길어지니까 노화가 늦춰지는 거죠. 그러니까 후성유전학은 불교 핵심 교리인 연기법을 잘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전자에 의해 생명체의 활동이 이루어지지만 이것이 한쪽 방향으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역으로도 작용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유전자가 생명체의 생명활동에 영향을 주지만 생명활동이 거꾸로 유전자에 영향을 주는 거죠. 즉 원인과 결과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서 사물은 칼로 자르듯이 둘로 나눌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물질적인 것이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의 그 생명체 행동이죠. 생명활동이죠. 그건 비물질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명상도 비물질적인 것이죠. 그것이 유전자 효과를 준다는 말은 물질에 영향을 줬다는 것을 뜻하는 거죠.
우리가 높은 뜻을 세우고 그 길로 가도록 우리에게 타이르면 그렇게 되게 마련입니다. 높은 뜻은 비물질적인 것이지만 실제 우리 삶은 그 영향을 받고 그렇게 됩니다. 그게 바로 반야심경에서 말한 아제아제 바라아제의 뜻입니다. 우리가 뜻을 높이 세워서 가자 가자 저 높은 곳으로. 이 저 높은 곳은 꼭 궁극의 깨달음이 아닌 하더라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좋은 뜻을 가진 어떤 이상이나 목표라면 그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제19강에서는 이 세상 사물은 모두 연기적으로 얽혀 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연기법과 세상사의 복잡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